여기서 샀어. 급등하는 것 같아서. 그리고 올라갔다가 나락고자. 올라갔다가 나락고자. 계속 내려가네. 아씨 망했다. 여기서 올라갈 때 여기서 팔았어. 내려가니까 아 잘 팔았다 했는데 갑자기 초급등하네. 아씨 아쉽다. 근데 다음 봉이 또 초급등해. 와씨 여기 샀어. 오 올라간다. 근데 봉이 하나 떨어졌어. 아 아까 여기서 내가 팔았으니까 여기서 이번에는 버티자. 버티면 좀 급등이 나오겠지 라고 해서 안 팔았어. 폈어. 훅 내려오죠. 아 괜찮아. 조금만 더 버텨보자. 오 그치 올라간다. 훅 내려가. 그리고 나서 여기 밑에까지 내려갈 때 눈물을 머금고 진짜 한 10% 20% 손절을 해버리죠. 이런 마인드를 갖고 있으면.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2시 이후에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이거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냐, 그러니까 장중에 급등하는 종목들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냐라는 그런 심리적으로 여러분들이 종목들의 움직임과 일봉의 위치와 이런 것들을 알고 있으면은 이런 것들을 그냥 보내줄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차트가 오후에 엄청 많은 게 원래 이래 왔어. 근데 오늘 조금 더 심했던 거고 오늘은 강도가 좀 심했어. 얘네가 좀 너무했네 오늘은. 근데 이게 하루 이틀 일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받아들일 때 이런 급등은 어디서 나올까? 당연히 이런 데서 나오지. 맞잖아요. 1패턴에서 나오고 오후장에 급등하는 거는 급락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오늘 장 하루를 관통했던 종목은 뭐예요? 에이직랜드 같이 이렇게 우직하게 오르는 종목들이 오전에 이렇게 슈팅을 많이 줬고 계속해서 횡보하다가 마지막에 한번 또 쐈잖아요. 이게 이제 주도주 차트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오늘의 주도주 차트. 이런 것들을 머릿속에 넣어놓고 있으면 장 중반에 막 치고 올라온다 라고 해도 가뿐하게 이렇게 쳐낼 수가 있는 거예요. 심리적으로. 호가장 진입 후에 위아래로 움직일 때 생각보다 오래 버티시던데 기준이 뭘까요? 상황에 따라 너무 많이 달라서 확정적으로 말씀드릴 수가 없을 것 같네. 근데 이제 이렇게 예시를 한번 드리자면 그냥 예시예요. 여기서 매수 들어갔다 칠게요. 위아래로 이렇게 많이 움직이죠. 근데 만약에 내가 스캘 관점으로 들어갔다라고 하면은 그냥 여기서 매수하자마자 이렇게 음봉 떨어지면 바로 여기서 매도 때린 게 맞아요. 이 봉이나 바로 다음 봉의 매도가 나가야 되는 거예요. scalping으로 들어갔다라고 하면은. 근데 내가 뭔가 이 거래에 대해서 거래 대금이 많이 터졌다던가 아니면은 이 위쪽에 뭔가 하나 더 있다던가 아니면 내가 이 흐름을 호가창 체결창을 보면서 뭔가 매수세와 매도세의 움직임들이 있죠. 뭔가 이게 약간 상승 쪽으로 자리 잡히는 것 같은 게 보이는 거예요. 물론 이제 틀릴 수도 있지만 그런 것도 이제 경험에서 이제 볼 수가 있는 건데 1분봉이든 3분봉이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또 이거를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내가 사자마자 안 가면 1분이든 3분이든 내 머릿속에서 이 봉만 보고 버티자, 3분봉 다 끝나기 전까지 버티자 이러면 3분봉에서 이렇게 날아가면 어떨 건데요? 여기서 안 팔 거예요? 이거 아직 안 지났다고? 그거 아니잖아요.
제이씨현 볼까? 제이씨현을 만약에 여기서 매수했는데 3분봉 4개까지 봐야 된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여기까지 내려갔는데 매도 안 하실 거예요? 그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1분봉이든 3분봉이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내가 매수하자마자 가야 된다. 그거 아니면 이렇게 날아갈 수 있어. 하나 더 보자, 두 개 더 보자 하면 이렇게 내려갈 건데 세 개째 매도해야 된다. 그러면 세 개째 여기서 매도하실 거예요? 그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1분봉인지 3분봉인지 그거를 중요하게 볼 게 아니라는 거죠. 내가 이거 매수한 근거가 있잖아요. 내가 매수한 근거대로 내가 이걸 매수했을 텐데 그 매수한 근거에 의해서 얘가 상승을 하고 이 상승분에 대해서 내가 여기 이 위쪽에서 매도를 해야만 수익이 쌓이는 거잖아요. 그러면 내가 여기서 매수, 이 봉에서 매수했다 치면은 다음 봉에서 이렇게 급등하면 여기서 그냥 자르고 나가는 거예요. 이걸 10초 만에 매도를 하든 이걸 2분 만에 매도를 하든 3분 만에 매도를 하든 간에 어쨌든 이 위쪽에서 매도 사인이 나오면 매도를 해야 되는 거고, 만약에 내가 매수하자마자 급락 사인이 나오잖아요. 근데 급락 사인도 여러 가지가 있죠. 호가창 체결창에서 볼 수 있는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만약에 급락하고 있는 도중에 이거는 도저히 이제 매수세가 들어와도 다시 한번 그 위쪽으로 올라갈 수 없는 매수세가 있어요. 호가창이 쌓이면서 매수세가 들어오는 거. 이런 모습을 이제 포착을 하셔야죠. 그러니까 제 호가창 영상들은 수많은 매매 영상들 중에 일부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움직이는 거를 정형화 시키실 생각을 하시지 마시고, 제가 만약에 호가창 영상에서 버티는 영상이 있잖아요. 그러면 왜 버티는지 이 호가창의 움직임을 보세요. 체결창이랑 호가창이랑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 움직임을 보세요. 뭘 보고 지금 버티는 건가? 거기에 집중하세요. 그걸 여러분들 공통 분모를 찾아내셔야 됩니다. 산 위치보다 아래로 내려갔는데도 버티고 있다라고 하면은 제가 이거 scalping 관점으로 들어간 게 아니라 뭔가 여기서 이제 움직임을 보고 버티는 거겠죠. 그죠? 차트상의 위치라던가 아니면 지금까지 끌고 왔던 이 거래 대금이라던가 아니면 캔들의 위치라던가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종합해서 여기서는 조금 털고 있다가 급등할 걸 노리고 있다. 만약에 털고 있는데 급등하지 않고 내려가면 여기서 손절했겠지. 그래서 그런 것들이 보셔야 되는 것 중 하나죠. 껄무새가 되시면 안 됩니다. 제이씨현에서 심하게 흔들어서 잠깐 상승할 때 탈출하니까 나중에 급등. 잘하신 거예요. 나중에 급등할지 어떻게 알아? 여기서 탈출하는 게 최선 아닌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미래를 보실 줄 아시는 분들은 여기서 사놓고 기다리면 되지. 아무것도 안 하고. 뭐 호가창 체결창 분석이 뭐가 필요했어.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팔면 되는데. 근데 우리는 미래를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신호줄 때 사고 이렇게 급락한다 싶으면 팔아야지. 로또 번호 <laughs> 마치 알고 있었다는 듯이 그렇게 후회하시면 안 되는 거죠. 로또 번호를 모르잖아요. 로또 번호를 모르기 때문에 다른 번호를 찍어놓고서 로또 번호를 마치 알았다는 듯이, 아, 내가 파니까 올라가. 로또 번호 내가 그걸 안 찍으니까 그 번호가 1등 돼. 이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잘 팔았어요. 여기 계속 매몰되시면은 앞으로 이거 안 팔면 이거 그냥 맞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이 예시를 들어드리자면 여기서 샀어. 급등하는 것 같아서. 그리고 올라갔다가 나락고자.
올라갔다가 나락 보자. 계속 내려가네. 아씨 망했다 하고 여기서 올라갈 때 여기서 팔았어. 그리고 나서 내려가니까 아 잘 팔았다 했는데 갑자기 초급등하네. 아씨 아쉽다. 근데 다음 봉이 또 초급등해. 와씨 여기 샀어. 그 다음에 올라간다. 근데 봉이 하나 떨어졌어. 아 아까 여기서 내가 팔았으니까 여기서 이번에는 버티자. 버티면 좀 급등이 나오겠지 라고 해서 안 팔았어. 폈어. 훅 내려오죠. 아 괜찮아. 조금만 더 버텨보자. 오 그치 올라간다. 훅 내려가. 그러면 여기서 이거를 다 손실 처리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 밑에까지 내려갈 때 눈물을 머금고 진짜 한 10% 20% 손절을 해버리죠. 몇 퍼센트 내려갔지? 여기서부터? 고점부터 해갖고 16%까지 내려갔잖아요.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10% 이상 무조건 손실을 보는 거지. 이런 마인드를 갖고 있으면. 저의 마인드였고. 그러니까 애초에 내가 만약에 여기서 샀는데 여기서 팔았다? 잘 판 거예요. 그리고 올라간다? 여기서 만약에 내 매매 타점이 있으면 또 매매하면 돼요. 근데 매매 타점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아 여기서 팔았던 거 너무 아쉬워가지고 급등하네? 그리고 그냥 무지성으로 샀다? 그럼 그건 뇌동이지. 그리고 뇌동으로 샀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내려오면 잘라야지. 아까처럼 잘 잘랐잖아 여기는. 근데 아 여기서 잘랐으니까 이걸 못 먹었다. 그러니까 안 잘라야지 라고 생각하는 순간 나락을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원칙을 발견할 수 있나요? 원칙이란 없죠. 그냥 급등했으니 샀고 급락할 것 같으니 판 거예요. 그러니까 급등했으니 또 샀고 급락한 것 같은데 다음에 올랐으니 이거 보지 못한 수익이 너무 아쉬워서 여기서 안 팔고 나락 맞아버리고, 이게 무한 반복이죠. 무한 루트예요. 여러분들이 이 굴레를 벗어날 수 없어요. 원칙을 만들지 않는 한은. 여기서 내가 매수하고 여기서 잘라냈다? 그 다음에 급등한다? 내 거 아니야. 그럼 난 잘했지 뭐. 난 잘 팔고 나갔잖아요. 여기서 손실 봤나? 수익 봤잖아요. 아주 잘한 거죠. 그 다음에 이거는 아 타점이 이미 지나갔네. 어쩔 수 없다. 네, 내 거 아니다. 좋은 타점 나오면 또 한번 하자. 내가 여기서 샀듯이 내가 여기서 원칙을 가지고 샀으니까 여기서 원칙 같은 게 또 나오면 또 사자. 만약에 여기서 원칙이었다? 샀어. 그 다음에 올라갔다 내려온다? 여기서 잘라내. 그게 원칙이죠. 여기서 미리 잘라내서 이 큰 수익을 못 받기 때문에 여기서 버티자? 원칙 아니죠. 그거는 뇌동이죠. 이 굴레를 여러분들이 일찍 깨달으셔야 돼요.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무슨 생각하냐면 나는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판 게 잘못된 판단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손절 못한 거는 아 나는 손절 못하는 습관 때문에 안 돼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손절을 또 못했어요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건 손절을 못한 게 아니라 여기서 잘한 판단을 했는데 이 판단이 이걸 못 먹었다는 심리를 흔든 거를 지금 모르시는 거예요. 속으로는. 이 뇌동부터가 잘못된 거예요. 뇌동했으니 손절이 안 나가지. 그러니까 뇌동을 안 했으면 손절 못할 일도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순서를 지금 뒤죽박죽하고 내 매매에 대한 판단도 못해요. 객관적인 판단을 내릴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리는 거죠. 모든 사람들이 이런 심리를 갖고 있을 거예요. 분명히. 단타 매매를 하는 투자자들 분들 중에서 95%가 현재 이런 판단을 내리고 있을 거예요. 잘 매매했어. 사실도 이것도 운이죠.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그리고 이 매도한 게 수익은 짧게 갖고 가고 손실은 길게 갖고 가는 이 전형적인 심리가 담겨져 있는 차트가 되는 거예요. 아마 매수 매도가 여기 찍혀 있으신 분들이 되게 많을걸요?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렇게 찍혀 있는 분들 많을걸요? 이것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만 이런 게 아니라 95% 이상 단타 하시는 분들 다 이렇게 합니다. 그나마 본인의 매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컨트롤이 가능해진 분들은 이렇게 안 하겠죠. 이 부분만 여러분들의 매매에서 삭제만 해도 여기서 조금씩 조금씩 벌어가는 걸로만 해도 충분히 여러분들 수익 많이 낼 거거든요. 그러니까 수익은 짧게, 손실은 길게, 이게 문제라는 분들은 그냥 매수 자체가 뇌동이기 때문에 그래요. 사실은 손절을 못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뇌동으로 갔기 때문에 버티는 거예요. 손실로 내려갔어도. 원칙이 없거든. 이건 매도 언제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없이 그냥 들어간 거거든. 그러니까 내가 사자마자 올라가지 않고 내려가면은 손실은 길게 갈주할 수밖에 없죠. 근데 내가 매수 원칙이 쓰잖아요. 그러면 매수를 했는데 내가 가질 않아. 그럼 잘라낼 줄 알죠. 원칙이 위배되니까. 타점을 고르고 골라서 들어갔는데 안 간다? 그럼 빨리 잘라야지. 그러니까 애초에 뇌동을 하지 않으려면 매수 원칙을 근거로 정확하게 세워놓고 있어야 돼요. 근데 이 매수 원칙이 또 잘못된 경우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매수 원칙을 잘 세워놓으면 뇌동은 많이 준다. 뇌동 매매만 없어도 손실을 크게 할 일이 많이 없어진다. 단타에서 수익을 내는 가장 좋은 방법은 수익을 극대화하는 게 아니에요. 손실을 최소화하는 거지. 그래서 계속 본전만 친다? 상 1%. 단타할 때 내가 여기서 매수 들어가서 요만큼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팔아버린다? 또 다른 종목 가서 매수했는데 요만큼 올라갔는데 살짝 내려올 때 팔아버린다? 그리고 급등한다? 이거 두 개 모아도 수익이잖아요. 근데 이거 잔챙이 수익들 다 모아서 어떻게 살까 하지만 잔챙이 수익 모으는 사람들이 훨씬 잘하는 거예요. 이런 뇌동 터져가지고 쭉 내려가는 거에서 손절 못하는 사람들보다. 여기서 수익 났던 거 이거 한 방에 그냥 다 뱉어내는 거잖아요. 하루 종일 매매해가지고 수익 막 5, 6%씩 쌓아놓으면 뭐해. 한 방에 그냥 다 뱉어내는데. 아 미치겠네. 그리고 머리 쥐어 뜯고, 아 오후장에 하지 말랬는데 오후장 괜히 해가지고, 그러면 내일 또 하고 모레 또 하고. 고칠 수 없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은 애초에 여기서 돈 벌 생각이 없어요. 주식 투자해서 돈 벌 생각이 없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오후장에서 매매를 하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돈 벌 생각이 있는 사람이다? 그러면 내가 잘하는 시간대에만 하겠지. 내가 잘하는 시간에만 할 거예요, 분명히. 돈을 버는 게 목적이신 분들은. 근데 돈을 버는 게 목적이 아니신 분들은 여기서도 하고 여기서도 하고 여기서도 하고 여기서도 하고, 지금 시간 외에서도 막 하고 있겠지? 시간 외에서도 뭐가 오르나 막 고민하고 있겠죠? 여기서만 하든가 여기서만 하든가 여기서만 하든가 시간 외에서만 하든가. 이거를 처음에는 다 해볼 필요는 있겠죠. 처음에는 어차피 소액으로 하실 거잖아요. 처음부터 막 5천, 막 1억 이렇게 담그시는 분들 없죠. 처음에는 막 50만 원, 10만 원으로 하겠지. 저도 10만 원으로 매매했던 것 같은데 예전에. 기억은 잘 안 나지만. 그러다가 시드가 늘어난 것 같은데. 그러면 이거를 하루 종일 해보고 내가 수익이 나는 그 시간대가 있을 거잖아요. 본인 스스로 느낄 거잖아요. 그럼 그대로 해야죠. 내 매매를 뒤돌아볼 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이거 하시는 분들 있나요? 앞에서 제가 올려놓은 거 있죠. 이거 자동 매매일지. 이거 다운받아서 쓰시나요?
이거 제가 쓰는 방법 알려드렸죠. 이거 엑셀로 여러분들 초단위로 분석해가지고 본인 스스로 어떻게 하는지를 다 구분해 놓은 거예요. 이걸로 여러분들의 매매 내역을 한번 보세요. 얼마나 여러분들이 잘못된 매매를 하고 계신지. 아까 카티스 뭐 이런 차트 계속 당한다. 2시 이후에 하지 마세요. 그러면 이거 통째로 덜어내는 거예요. 손실과 수익이 사라지게 되는 거잖아요. 정말 마법같이 달라질 겁니다. 그냥 11시 이후부터 하지 말아보세요. 한 달 동안. 아마 하루 안 하고 바로 다음날부터 하실 거긴 한데 제가 알아요. 네, 절대로 하는 대로 안 해요. 결국 깡통 차고 습관이 점점 바뀜. <laughs> 그나마 깡통 차고 습관이 바뀌면 다행. 안 바뀌면 이제 포기해야죠. 단타는. 예, 안 바뀌면 다른 거 하셔야 돼요. 주식을 포기하던가 단타를 포기하던가. 공부 전에 매수해놓은 물린 지 오래된 종목들이 발목을 잡아요. 그건 누구나 다 갖고 있는 거 아닐까요? 그런 문제는. 여러분들은 오늘 이 순간부터 그 전에 손실났던 것들을 잊어야 됩니다. 이걸 복구할 생각으로 매매하시면 절대 복구 못해요. 단타 같은 경우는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과 조금 달라요. 왜냐면 어떤 문제가 있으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고쳐나가거나 이제 만회해 나갈 수 있는 방법들이 있거든요. 더 이상 악화될 게 없는 문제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해결만 해 나가면은 괜찮아지는 문제들이 있거든요. 근데 단타 같은 경우는 그게 안 돼요. 그러니까 더 악화를 시킬 수가 있어요. 매 순간. 만약에 내가 1,000만 원 손실을 보고 있는데 오늘 잘해가지고 10,000원씩 10,000원씩 내가 아무리 못해도 더 악화되지 않는 그런 문제들이 있는데, 단타 같은 경우는 내가 오늘 마이너스 1,000만 원인데 실수를 조금이라도 하면은 상황이 더 악화되는 이런 문제를 갖고 있는 게 단타거든요. 절대 그 전에 안고 있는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앞으로 잘하시면 돼요. 앞으로. 나는 지금 처음 시작하는 사람이고 나는 수익을 내고 있는 사람이야. 그래서 아쉬울 게 전혀 없어. 오늘 수익이 안 나도 되는 사람이야. 원칙만 지키면 돼. 나는 오늘 그냥 10,000원만 벌어도 돼. 1,000원만 벌어도 돼. 10만 원만 벌어도 돼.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매매를 해야 돼요. 그 전에 쌓여있는 그 마이너스 1,000만 원, 마이너스 5천만 원의 손실을 오늘 하루에 30만 원씩 벌어가지고 스케줄표 쫙 짜놓고 매일매일 이렇게 벌어나가면 언제 손실이 만회가 되겠다. 계획을 잘 짜는 사람이죠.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근데 그게 발목을 잡는 거죠. 여러분들 압박하고 수익이 나야 된다는 강박이 생기고 뇌동매매 하게 되고 이런 거 그냥 무지성으로 따라 들어가게 되고 매수해야 수익이 나니까 압박에 못 이겨 계속해서 매매를 하는 거예요. 오늘 내가 20만 원 벌었어도 10만 원만 더 벌면 30만 원 딱 채우겠네? 그게 여러분들의 심리를 악화시키는 거죠. 매매 원칙을 아무리 세워놓으면 뭐해. 여러분들 기법 탐구하시죠? 탐험 나가시잖아요. 한번 유튜브 키시면은 내가 할 만한 기법이 나올 때까지 몇 시간이고 유튜브를 막 탐험하시잖아요. 이 사람 거, 저 사람 거, 여기서 보고 저기서 보고 그렇게 하시다가 괜찮은 거 발견했어? 그럼 그 다음날 바로 시도해보죠.
그리고 나서 수익이 좀 났어. 와, 그러면 조금 더 수익을 벌어야 되겠다. 그리고 나서 또 시도를 하는데 거기서 손실나? 그러면 거기서부터 또 다시 예전 습관이 나오죠. 무지성 매매로 또 돌변해. 그러면서 앞에 수익 났던 거 다 까먹어. 이게 반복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했던 거라서 다 알아요. 심리상황을. 제가 했던 거라서 모를 수가 없어. 제가 이거를 해결을 해놨던 게 결국에는 그러니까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안 해야 되겠다는 의지. 2시 이후에는 웬만하면 안 해야 되겠다. 그러면 안 하면 돼요. 근데 맨날 해놓고 후회하잖아요. 오늘은 2시 이후에 안 해야지. 그러고 하잖아. 오늘부터 금연해야지. 금연 안 하잖아요. 오늘부터 다이어트 해야지. 그러고 안 하잖아요. 문제는 누구예요? 문제는 나예요. 나. 기법이 문제가 아닙니다. 제가 호가창 영상 진짜 많이 올려놨죠. 한 100개 정도 올려놨는데 거기서도 많이 보시고 진짜 그 100개 영상을 두세 번씩 돌려보시면 그나마 조금씩 좀 이해하시고 내 경험하고 이렇게 대입하셔서 이제 알아차릴 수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이 보고 그만큼 열정적으로 해야지 그 속에 있는 뜻을 알아차리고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내가 아는 만큼 보이는 거잖아요. 결국에는 굉장히 다양한 경험을 하실 거고 굉장히 다양한 강의들을 들으시거나 아니면 공부들을 다양하게 하실 텐데, 그러니까 내 것만 잘하는 사람들은 결국엔 살아남거든요. 꿋꿋하게. 물론 이제 그냥 독고다이로 남들 다 무시하고 그냥 나만 잘 살겠다 이런 소리는 아니고 일단 나부터 잘하자. 국장은 짧은 대응이 답이죠? 답이죠. <laughs> 아니, 완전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물론 국장도 추세적으로 꾸준하게 상승하는 시기가 있잖아요. 코로나장이 그랬고, 그러면 그때는 좀 길게 먹어도 되지만 지금 같은 불확실성이 굉장히 많이 있는 장세에서는 줄 때 먹는 게 답이지 않을까? 저는 줄 때 먹는 게 답이라고 생각하는데 항상 지금까지 그랬어요. 제가 이제 코로나장 그 전에 이 박스피장을 겪어왔잖아요. 제가 이제 12년도부터 매매를 시작했고, 그리고 16년, 17년 가면서 이 박스피장을 계속 겪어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뭐 줄 때 먹었어야 되는 게 정답이었어요. 코로나 상승장 때도 솔직히 말해서 어디야? 이것도 되게 불신했습니다, 저. 왜냐면 내가 겪어온 게 이거니까. <laughs> 이렇게 상승할 때 사람들이 막 흥분하고 동학개미들 나타났잖아요. 엄청 부정적으로 얘기했어요, 항상. 지금이 뭐 매매할 때입니다. 지금이 뭐 주식할 때입니다. 그런 얘기 저는 한 번도 안 했거든요. 위험합니다, 여러분. 이거 오래가지 않을 거예요. <laughs> 짧게 먹어요. 줄 때 먹어요. 계속 이 말밖에 안 했거든요, 저는. 심지어 이 박스피 때의 고점까지 내려왔어, 거의. 국장이라서 그런 건 아니고 저는 이런 장을 겪어왔기 때문에 뭐 이런 데서도 막 여기가 이제 17년, 18년도가 이제 바이오주, 헬스케어 미친 듯이 올랐던 장이거든요. 다 빠졌어요, 결국에는. 그리고 나서 코로나 상승장 또 다 빠졌잖아요. 제가 겪어왔던 이것 때문에 이런 장, 이런 장, 이런 장 모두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아, 단타가 답입니다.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게 이런 장 겪어왔기 때문에 그런 거고, 자기 분수에 맞게 여러분들이 뭐 아무리 여러분들의 목표가 월천 버는 거고 월 1억 버는 거고 하더라도 결국엔 자기 시드가 있고 자기 분수가 있거든요. 저는 여실히 알았어요. 왜냐면 2016년, 17년 요때 올라갈 때 제가 억대 트레이딩을 했었거든요. 요때 올라갈 때 계속 까먹었어요. 여기서 지수는 올라가는데 단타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영상 올려드린 게 이때 얘기예요. 1,000만 원 벌면 뭐해. 다음날 2천만 원 까먹는데. 계속 이거 반복했어요. 그러면서 시드 다 까먹고, 그리고 시드 확 낮춰버렸죠. 여기서 아마 동학개미들이 다 빠져나갔을 거야. 아마 22년도 초부터 해가지고. 예. 그래서 여기서부터 살아남은 사람들이 별로 없었죠. 그리고 23년도부터 쭉 상승을 했는데 폭락 맞고, 저를 꾸준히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계속 단타. <laughs> 그리고 이렇게 내려갈 때 2022년도 이때 내려갈 때 있잖아요. 이때 이제 실투스를 한 거죠. 무료 실투스 하면서 하이 패턴이라든가 아니면 envelope라든가 하단선 돌파라든가 이런 것들을 많이 만들어냈죠. 이때는 상위 패턴 매매 거의 안 했을걸요? 그리고 제가 무료 세미나 준비했거든요. 10월 31일 날 하는 거니까 여기 클릭하셔가지고 신청하시면 됩니다.